알리에서 가성비 좋은 기계식 시계 top three. 어, 이 제품 뭐지? 남성용 기계식 스포츠 디자인 시계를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진짜 럭셔리 몬트레 옴므 시계인데요. 스켈레톤 디자인으로 내부가 보이는 게 매력적이에요. 그리고 스크류 크라운이 있어 기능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췄죠. 케이스 두께도 십육 밀리미터로 적당하게 두꺼워서 남성미 넘치는 느낌을 줍니다. 스포츠 활동을 하면서도 멋을 유지할 수 있어서 완전 유용하겠죠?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 바로 추천 갑니다. 어, 이 제품 뭐지? 클래식한 스켈레톤 시계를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WINNER 남성용 클래식 스켈레톤 시계인데요. 정말 멋있죠? 스테인리스 스틸 스트랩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나고 기계식으로 작동해요. 특히 이 시계의 매력은 투명한 다이얼을 통해 움직이는 기계 부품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또 물 증거 기능이 있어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죠. 어떻게 이렇게 럭셔리하면서도 실용적일 수 있죠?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 바로 추천 갑니다. 어, 이 제품 뭐지? 럭셔리 다이버 시계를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PAGANI 디자인의 새로운 남성 자동 기계 시계인데요. 이백 미터 방수 기능으로 물속에서도 걱정 없어요. 디자인이 정말 멋지죠? 라운드 케이스의 두께도 적당해 착용감이 뛰어나요. 그리고 나일론 밴드로 내구성도 좋고 스타일도 살려줍니다. 게다가 에이알 사파이어 유리로 스크래치에도 강하답니다. 어때요? 다이버 시계로 손색이 없죠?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 바로 추천 갑니다.